일본의 60대 남성이 길을 걷던 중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졌습니다. 그는 즉시 응급실로 이송되었지만 안타깝게도 숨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이후 PCR 검사를 진행해본 결과 그의 사망 원인은 C19로 드러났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다니던 사람이 판정자였던 것이 밝혀지며 이제 일본에는 C19가 만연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놀라운 사실은 이 남성이 쓰러졌던 날짜는 4월 9일이라는 것입니다. 무려 2주가 지나서야 그가 확진자였다는 것이 밝혀진 것인데요. 일본에서는 최근 몇 주간 길거리와 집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어 경찰에서는 단순히 변사자로 분류했던 사람들에 대해 이제서야 진단검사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일본에서는 주간 아사히가 입수한 진단검사 대응 지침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지침에 따르면 일본에서는 37.5도씨 이상의 고열이 5일 이상 지속되어야 하며 산소 포화도는 93% 미만이어야 진단검사를 해준다고 하는데요. 정상인의 산소 포화도는 최소 95%이고 산소 포화도가 90%만 되어도 병원에서는 산소호흡기를 달아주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즉, 산소 포화도 93% 미만은 이미 저산소 상태이며 조금이라도 상태가 나빠지면 산소호흡기가 필요하여 병원에 가기도 전에 세상을 뜰지도 모르는 상태인데 일본에서는 그것을 검사 허용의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이죠. 이를 보면 왜 일본에서 검사 거부율이 98%에 육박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세계적인 방역 모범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지금 선제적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든 국가가 깨닫고 있음에도 일본 혼자서만 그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히려 일본 정부는 모든 책임을 자국민에게 떠넘기며 그저 집 밖으로 나오지 말고 사태가 잠잠해질 때까지 국민이 알아서 조심하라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죠. 그런데 그것마저 상당히 허술한 가이드라인을 내놓고 있어 일본 국민들은 황당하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는 현재 전 세계에서 이번 사태 해결을 위해 가장 중요한 지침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조금씩 사태가 진정되는 기미가 보이긴 하지만 끝까지 방심해서는 안 된다며 사회적 거리두기를 조금씩 연장하고 있는 분위기죠. 또한 일부 판정자는 집에서 함께 지내는 가족들이 자신으로부터 옮지 않도록 집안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 스스로 방에 갇혀 지내는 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일본에서는 이상한 방식으로 가정 내 사회적 거리두기를 장려하고 있어 화제입니다. 이것은 일본의 방송에서 소개한 방식으로 판정자와 함께 거주하는 집에서는 나머지 가족들이 판정자로부터 옮지 않도록 판정자의 얼굴을 피하고 지그재그로 잠을 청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됐다고 말할지 생각하는 시간도 아까운 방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일본의 아베가 회심의 정책으로 내놓았던 아베노 마스크는 임산부를 대상으로 배부한 마스크로부터 이물질이 발견되어 일본 국민들에게 맹비난을 받기도 했는데요. 일본의 야당과 네티즌들이 이 마스크의 제조 회사를 공개하라 했으나 일본의 정부에서는 지금은 밝힐 수 없다, 다음 달에 공표하겠다 라는 황당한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여론이 잠잠해지면 그저 묻어가려는 것인지 그 사이에 뭔가 수작을 하려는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골판지와 마찬가지로 이 역시 아베의 이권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 것 아니겠냐는 합리적 의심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미에현의 스즈키 지사는 판정자의 집을 향해 돌을 던지고 낙서를 남기는 등 극단적인 이지메가 빈번히 벌어지고 있다며 그것을 행하는 이들에게 제발 행동을 멈춰달라는 호소를 했는데요. 모두가 힘을 합쳐도 모자를 힘든 지금의 시기에 이런 일이 벌어지자 이를 보도한 언론에서는 음습하기 짝이 없는 괴롭힘이라며 가해자를 맹비난하는 태도를 보였죠. 그런데 막상 일본의 다른 언론들을 보면 그들이 누군가를 음습하기 짝이 없다라며 마냥 비난할 수는 없는 처지로 보이는데요. 일본의 로이터에서는 한국의 신규 확진자 수가 한 자릿수로 떨어졌다 라며 세계가 한국의 대응을 본받고 있는 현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 대해 일본의 네티즌들은 요즘 한국을 본받으라는 사람이 증가하고 있는데 스마트폰 GPS가 적극 활용되고 이를 통해 국가가 시민의 행동을 관리하는 것을 본받아란 말인가요? 나는 싫습니다. 한국의 대응이 좋게 평가받는 것은 사실이지만 한국이 싸움에서 이긴 것은 아니야. 지금 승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일본의 시라키 교수야. 아비간을 개발했지. 라며 전 세계가 인정하는 한국을 애써 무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한국이 일본과 미국 등의 국가에 대해 인도적 지원으로 마스크를 제공할지도 모른다는 기사에 대해서는 은혜를 베풀어 놓고 외교카드로 쓰려 할 테니 거절하는 게 나아. 마음은 고맙지만 나중 일을 생각하면 사양할게. 요즘에는 집에서 마스크를 만들기도 쉽게 되었으니까 차라리 그렇게 해서 마스크를 구하는 게 나아. 내일부터 샤프가 국내 유통을 시작하고 다른 기업들도 점점 생산해낼 거야. 조금 비싸더라도 일본의 기업에게서 살 거야. 북쪽이든 남쪽이든 한반도와 연관되면 일본은 반드시 피해를 입게 된다고. 한국에 대한 3대 원칙을 명심해야 해. 절대 도와주지 말고 가르쳐주지 말고 상관하지 말자 라며 엉뚱한 소리로 정신 승리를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기사를 더 소개해드리면 일본의 현대비즈니스에서는 일본은 진심으로 중국과 북한의 붕괴를 준비해야 한다 라는 기사를 기고하였는데요. 이곳에서는 현재 세계는 에덴 동산의 탈을 쓴 고담시티라고 말하며 곧 붕괴해버릴 중국과 북한이라는 주변 국가를 생각하면 오히려 에덴 동산이라 불려야 할 곳은 일본이기 때문에 일본은 그 국가들의 침략과 맞서 싸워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의 댓글에는 아니요, 중국과 북한과는 이미 거리를 두고 있어요. 일본이 진심으로 대비해야 하는 것은 한국의 경제금융 파탄입니다. 한국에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도와주지 않겠다 생각하고 있지만 한국의 우호적인 의원들을 계속 감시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죠. 라며 진정으로 파탄하기 직전인 자국의 상황을 외면하고 한국의 경제 파탄을 걱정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은 이번 세계적 위기를 계기로 그동안 세계의 공장이 되었던 중국의 역할마저 빼앗아 다시 한번 제조강국으로 도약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말이죠. 미국 호프스트라데의 장폴 로드리고 교수는 이번 세계적 위기를 계기로 글로벌 경제 지형이 크게 바뀔 거라 예고했는데요. 대부분의 국가가 자급자족이 불가능하여 공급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 상황을 반성하여 점점 각종 제품을 국산화하는 움직임이 일어날 거라 말하고 있죠. 특히 그동안 세계의 공장이라 불렸던 중국이나 베트남 등의 국가는 절대로 안정적인 생산기지가 될 수 없다는 인식이 글로벌 기업들에게 확실히 인지되었다고 하는데요. 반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는 투명성과 기술력을 모두 가진 국가라는 것이 판명되어 모두가 국산화 전략을 취하는 앞으로의 세계 속에서도 첨단 제품만큼은 한국을 거점으로 생산해내거나 공급받으려는 글로벌 기업들이 점점 늘어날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의 아베 정부가 한국의 10가지도 넘는 경제보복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이미 작년에 일본에서 많이 써먹은 보도인데요. 갑자기 같은 내용을 기사로 내보내는 이유는 뭘까요? 일본 산케이는 한국 대법원의 징용 판결이 1년 6개월에 즈음했다며 현금화가 이뤄질 경우 일본 정부는 한국 측의 자산 압류, 수입관세 인상 등을 비롯해 두 자릿수에 달하는 대응 조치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떤 조치를 발동할지는 마지막에 정치가 판단할 것이라는 항상 나오는 익명의 외무성 간부의 말을 전하며 아베 총리가 한국 정부의 대응, 일본 경제의 영향 등을 끝까지 지켜본 뒤 결단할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산케이가 얘기하는 한국 측의 자산 압류는 일본 기업의 자산 압류에 대한 보복으로 일본 정부가 한국 기업의 일본 내 자산을 압류하는 방안으로 하시모토 토오루 전 오사카 시장을 비롯한 일본 극우 인사들이 주장해온 것입니다. 이 카드를 포함해 최소한 10개 이상의 보복 카드를 일본 정부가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 대법원 판결의 정당성에 관해서는 모두 알고 있으니 재차 이야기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런데 웃기는 것은 일본의 보복 조치의 예시가 일본 내에서 한국 기업의 자산에 대한 압류 조치를 한다는 것인데, 한국은 대법원의 판결과 배상명령을 피고인 일본 기업이 따르지 않아 강제로 그 자산을 매각하여 피해자들에게 지급하는 절차이지만 도대체 일본은 무슨 근거로 한국 기업의 자산을 압류하겠다는 것인지, 그때 가서 어떤 황당한 이유를 만들어서 압류를 한다면 그것이 국제사회에서 민주주의 국가에서 하는 일로 받아들여지는 게 가능하기나 할지 의문입니다. 하시모토 토오루 같은 우리가 보기에는 비정상적인 사고회로를 가진 일본의 극우 정치인들도 일본이라는 곳에서는 정상의 범주에 들어가는 정치인이고 일본 언론이라는 것의 행태가 저러는 것은 그저 일본 우익 지지자들에게 하는 쇼일 뿐입니다. 오늘 또 일본 언론에서 눈에 띄는 한국 트집 보도는 지옥이 시작된 한국 경제 통화 대폭락, 한일 스와프 체결도 없다는 프레지던트 기사입니다. 최근 사태로 한국 경제가 어려운데 한국은 미국과 통화 스와프를 체결했지만 한국 경제의 침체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에 대한 처방이 한일 통화 스와프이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일본과 통화 스와프를 하고 싶어 안달나 있는데 현 정부 지지층의 반발 때문에 못하고 있는 진퇴양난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니 누가 누구를 걱정하는지 이미 현 사태로 세계 경제는 모두 어렵겠지요. IMF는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1.2%로 선진국들 중에서 가장 선방한 수치로 기본 성장률이 높은 신흥 개도국과 거의 같은 수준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반면에 일본은 마이너스 5.2%, 한국 걱정할 때입니까? 더구나 미국을 보면 그렇게 달러를 쏟아부어도 1분기 성장률은 그나마 마이너스 4.8%였지만 2분기 예상은 최소 마이너스 9%에서 최대 마이너스 50%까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구나 IMF의 예상치는 세계 각국의 기본 펀더멘탈적인 것을 분석해서 나온 수치이지 나라별 C19 사태에 대한 현 상황, 언제 정상경제로 돌아갈 수 있을지는 가만히 안 된 예측이죠. 앞으로 사태가 어떻게 돌아갈지 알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미국에 대해 2분기 마이너스 50%라는 무시무시한 수치까지 나오는 것은 현재 제대로 수습해 나가지 못하는 미국의 상황이 반영된 것이고 이것을 일본에 대입해보면 어떨까요? 30일 도쿄신문에 따르면 도쿄에 있는 나비스타 클리닉에서 202명을 상대로 항체 검사를 한 결과 5.9%인 12명이 항체가 있는 양성으로 판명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클리닉 이사장은 현행 PCR 검사로 판명되는 감염자보다 훨씬 많이 감염돼 있을 가능성이 높고 확실하게 만연했다고 말할 수 있다며 원인 불명의 사망자도 늘고 있다라고 해석했습니다. 인구의 6%입니다. 자그마치 테스트를 안 하니 확산을 멈출 수 없는 현재 상황은 이미 한 달 이전에 한국에서는 중학생만 되어도 예견할 수 있던 결과죠. 더불어 아베 정부는 5월 6일까지인 긴급사태를 한 달가량 연장키로 방침을 굳혔고 4월 입학을 9월 입학제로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일본 상황은 2분기에 최대 마이너스 50%까지 예상하는 미국에 비해 좋다고 생각할 부분이 있을까요? 미국은 트럼프의 경제 재개 욕심 때문에 무리수도 많이 두고 있지만 견제도 심해서 테스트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별 견제도 없는 아베 정부와 일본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시점에 중학생이 예상을 해본다면 어떨까요? 그렇다고 아베를 포함한 일본 정치인들이나 언론들이 중학생의 지적 수준보다 떨어지지는 않겠지요. 자신들도 모두 알고 있으면서 단지 정치적 목적 때문에 이를 은폐하고 공작만 펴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 산케이가 보도한 일본의 경제 보복은 사실 새로운 기사가 아닙니다. 이미 작년에 산케이가 몇 번 써먹었던 내용이고 갑자기 또 인터뷰한 것처럼 보도한 것을 한국 언론들에서 그대로 받아써서 한국뿐 아니라 일본 포털에서는 오히려 산케이 기사는 찾아볼 수도 없는데 한국 언론이 재탕한 기사가 야후 랭킹 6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 통화스와프 관련 기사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근거도 없이 한국은 일본에 협력해야 한다, 지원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한국 언론에서 어떤 목적으로 받았으며 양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행태와 관련되어 일본이 해방 후에 한국에 해온 여러 공작들에 대한 음모론도 많습니다만 논외로 하고, 더욱 웃기는 것은 이 언론이라는 곳이 일본 언론의 식민지배 정당성, 강제징용 배상에 대한 일본 측 주장 기사에 대해 반박하거나 한국 측 입장은 이렇다는 내용은 전혀 없이 그대로 내보낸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일본 극우 언론은 한국 정부를 지칭할 때 문재인 정권, 문씨 정권이라고 할 때가 많은데 한국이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을 때 김일성 정권, 김일성 일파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한국의 일부 언론은 이를 보도하면서 그대로 사용합니다. 심지어 일본 원문을 그렇게 살리고 싶은지 번역하면서 한국어 맞춤법까지 파괴하면서 말이죠. 제모일보의 보도와 연합뉴스와의 단어 선택의 차이를 보면 극명합니다. 여당이니 야당이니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국민선거를 통해 성립된 적법한 정부에게 일본 극우들이 쓰는 호칭을 그대로 쓰는 태도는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이 같은 한국 언론의 일본 입장 대변해주기 행태는 호주의 대표적 싱크탱크인 로이 연구소가 운영하는 디 인터프리터가 한국인들은 한국 언론을 믿지 않는다고 꼬집은 칼럼에도 그대로 들어맞습니다. 디 인터프리터는 최근 김정은의 행적과 관련해서 한국 언론에서는 추측성 내용으로만 엎치락뒤치락 지면을 채우고 있고, 특히 처음 CNN의 선정적 보도를 그대로 인용만 하고 있는데 CNN의 신뢰성을 생각하면 한국 언론은 생각이 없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한국의 가장 큰 유력 언론사들은 언론의 자세를 망각한 게으름, 권위주의 시대부터 내려오는 부패로 인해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며, 또한 많은 한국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언론 자유지수에 대해서도 최근 급격히 순위가 올랐지만 한국의 전통적 미디어에 대한 신뢰도는 60%에서 42%로 떨어졌음을 밝힙니다. 참고로 국경 없는 기자회가 매년 발표하는 언론자유지수는 180개 국가의 언론자유 정도를 볼 때 가장 많이 활용되는데 세계 18개 비정부기구와 150여 명 이상의 언론인, 인권운동가 등의 설문을 토대로 순위를 정하고 있습니다. 어떤 지표이든지 정확하게 현실을 반영할 수 없고 그 많은 세계 언론 종사자들 중에서 150명만의 설문이니 이 지수에 대한 비판도 있고 우리나라 순위가 다른 아시아 국가보다 높다고 맹신할 것만도 아닐 것입니다. 2020년 순위에서도 노르웨이, 핀란드, 덴마크, 스웨덴 등이 역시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최근 사태에 한국이 모범국가로 칭송을 받자 서유럽, 북유럽 국가들이 근거 없이 폄하하는 행태를 보면 더더욱 이 순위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참고로 영국의 이코노미스트가 발표하는 민주주의 지수 독일의 국제투명성기구가 발표하는 부패인식지수, 그리고 이 국경 없는 기자회가 발표하는 언론자유지수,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어느 나라의 민주주의에 대한 척도로 많이 사용하는데 그 단체들의 기원이 영국, 독일, 프랑스라는 것을 보면 서구 유럽인들의 관점에 치우쳐 있을 수 있다는 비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 국경 없는 기자회 전체 예산의 19%는 북미와 유럽의 각국 정부 및 조직으로부터 나오며 예산의 11%가 프랑스 정부, 유럽 안보협력기구 등 정치원조이며 프랑스 정부로부터의 기부도 4.8%를 차지하는데 물론 중립성에는 영향이 없다고 이 단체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언론자유지수는 분명히 참고할 만한 지표이고 특히 순위가 이전에 비해 변동한다거나 절대적인 순위가 너무 하위권에 있다든지 하는 부분은 중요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2017년 63위로 우려스러움 수준의 단계에서 2018년 43위, 2019년 41위로 올라가 현재 아시아에서 가장 언론자유지수가 높은 국가로 평가되고 일부 한국인들은 어느 정도 자부심도 가지곤 합니다. 그런데 일본이 66위라는 정상적인 범주에 있는 것을 보면 아, 이것은 언론의 자유에 대한 지수이지 언론의 수준에 대한 지수는 아니라는 것을 다시 리마인드하게 됩니다. 일본 언론은 너무 자유스러워서 항상 익명의 정부 관계자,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하는 보도가 대부분인 걸 보면 기사 쓰기 정말 자유스러워 보이기도 하죠. 한국도 거대 언론이 일본 기사를 그대로 보도하는 자유도도 최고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만 언론 자유지수는 그 세부 사항을 보면 한국은 언론 그 자체의 자유에 대한 점수는 상당히 높은 반면 언론이 얼마나 신뢰를 받고 있는가, 언론이 사주로부터 얼마나 독립되어 있는가 항목에서 점수를 다 까먹고 있습니다. 호주의 디 인터프리터는 최근 C19 사태의 보도에 대해서도 국내 언론들은 정부의 대응과 관련해 국민 불만과 불신을 조장하는 기사를 쏟아내고 있다며 현재 한국 국민의 48.3%만 국내 언론의 보도를 신뢰하고 있다고 말하네요. 최근 사태로 세계 경제는 당연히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세계 모델이 되었고 다른 나라보다 훌륭하게 극복하고 있는 부분은 아무리 나쁘게 보려고 해도 부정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2020년 4월 30일 오늘 72일 만에 국내 감염자는 드디어 0명이 되었습니다. 반면 정보를 은폐하고 희한한 일들을 벌이고 있는 일본은 어떻습니까? 감기만 심하게 걸려도 직장에 못 나가는데 수많은 국가기관산업, 연구소, 기업들, 내수 소비에 종사하는 사람들과 소비자들이 집에만 있어야 한다면 그 시간이 장기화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직도 그리고 앞으로 자국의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지 앞도 보이지 않는 국가들과 비교한다면 이 사태의 기간 동안 어느 나라 경제가 먼저 안정이 될지, 어느 나라가 가장 먼저 회복하고 국제 경쟁에서 초과된 성과를 달성할지는 너무나도 뻔히 보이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푸라기라도 잡기 위해 한국을 끌어들여서 또 어떤 일을 벌일지 모르는 일본의 넋두리에 왜 일부 한국 언론들이 같이 춤을 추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작년에 일본이 수출 규제를 시작하니 한국은 기초산업이 없어서 다 망할 것이라는 일본 언론들 보도를 그대로 베껴 썼었던 언론들이 지금은 일본을 지원해야 한다고 관련 보도를 쏟아내고 있는 것을 보면 정말 언론 그 자체의 자유는 높은데 언론의 신뢰도나 사주로부터의 자유는 낮다는 외부의 평가가 신빙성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